러브커넬, 그 이름 뒤에 숨겨진 비극. 러브 커넬은 뉴욕주의 나이아가라 폭포 근처의 작은 마을이었죠. 하지만 후커 케미컬사가 이곳에 엄청난 양의 화학 폐기물을 매립한 사실을 아무도 몰랐어요. 이 폐기물은 땅을 오염시키고 결국 주민들의 집으로 스며들기 시작했어요. 이로 인해 주민들이 암, 유산, 기형아 출산 등 심각한 환경재해를 입기 시작했죠. 결국 주민들은 집을 버리고 떠났고 마을은 완전히 폐쇄됐죠. 이 사건은 환경운동의 출발점이 되었고 미국 정부는 긴급히 법을 만들었죠. 독성 폐기물 처리 기금 관련 슈퍼펀드법이 제정됐어요. 슈퍼펀드법은 오염된 지역을 복원하고 기업들의 책임을 묻는 법이에요. 그런데 지금도 전 세계에 이런 오염 지역이 존재해요. 우리의 환경 정말 안전할까요? 역사를 잊으면 또다시 반복돼요.